제 채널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꿈이 있다면 반드시 그걸 지켜내야 돼. 넌 해내지 못할 거란 말은 절대 믿으면 안 돼. 누구도 너에게 넌 할 수 없어 라고 말하게끔 하지 마. 그게 비록 아빠라도 말이야. 원하는 게 있다면 반드시 쟁취해내야 해. 사람들은 자기가 못하면 남들도 못한다고 말하거든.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끝까지 밀어붙여. 옳은 방향으로 선택했다고 생각되면 그 방향을 확신하라. 속력은 중요하지 않다. 자네라면 면접에 셔츠도 안 입고 온 녀석에게 뭐라고 할 건가? 속옷은 진짜 멋진 걸 입고 왔나 보군. 주여, 내 앞에 산을 옮기지 말고 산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. 노력과 성실은 절대로 당신을 배신하지 않는다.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 바로 다시 시작하라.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은 자기 자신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주는 것이다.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. 당신이 질문을 던지고 제가 모르면 전 모른다고 답할 겁니다. 하지만 단언할 수 있는 건 전 답을 찾는 법을 알고 있고 반드시 찾아내고야 말 겁니다. 그럼 되는 것 아닙니까? 해보니 쉬운 일이었던가? 절대 아니었습니다. 행복을 성취하려고 아무리 애써도 결코 가질 순 없는 것이라는 걸. 아직도 그 순간을 기억한다. 거리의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 행복해 보였지만 난 왜 그럴 수 없었을까? 이 짧은 순간의 제목은 바로 행복이다.